할렐루야, 길위의 말씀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1장 25에서 36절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신비한 비밀을 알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스스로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 비밀은 이러합니다. 이방 사람의 수가 다 찰 때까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일부가 완고해진 대로 있으리라는 것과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바와 같습니다. 구원하시는 분이 시온에서 오실 것이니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못함을 제거하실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종종 설명할 수 없는 감탄을 경험합니다. 눈앞에 펼쳐진 장엄한 자연 풍경을 볼 때, 마음을 울리는 음악을 들을 때, 혹은 아이의 해맑은 웃음을 마주할 때 우리는 와, 정말 놀랍다 하고 감탄합니다. 그런 순간에는 더 설명이 필요하지 않죠. 그저 가만히 서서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 어떤 것보다도 더 깊은 감탄을 쏟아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바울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묵상하다가 결국 찬양으로 그 놀라운 지혜를 고백합니다. 바울은 9장부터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구원 문제를 길게 설명해 왔습니다. 이방인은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었고 이스라엘은 불순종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긍휼로 결국 회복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드러나는 결론은 단순합니다. 구원은 인간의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신실하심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신비라고 표현하며 중요한 두 가지를 알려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후회 없는 신실하심입니다. 본문 29절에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흔들려도 때로는 믿음이 약해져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부르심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 신실하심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제한 없는 긍휼입니다. 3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이방인도 불순종했고 유대인도 불순종했습니다. 결국 인간은 모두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불순종조차 은혜의 기회로 바꾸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말씀을 들을 때에도 우리 마음이 항상 아멘으로 반응하는 것은 아닙니다. 삶의 무게가 너무 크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긍휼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모든 것을 이해하려 애쓰기보다 찬양으로 하나님의 크심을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이해와 현실을 넘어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힘이 솟아나기 때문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말씀을 읽는데 그날 본문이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너무 힘들고 문제가 너무 커 보이니 그 말씀을 읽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졌습니다. 말을 하려고 하면 목이 메어서 말씀을 읽지도 못하고 눈물만 흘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해 오신 순간순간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구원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지금까지 살아온 그 시간들, 그 모든 길 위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오신 그 수많은 발자취들 말입니다. 그 순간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울이 설명을 마치고 결국 찬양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저 역시 그 은혜를 기억하니 찬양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기쁨이 솟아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우리를 소망 가운데 살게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찬양하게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를 생각해 볼 때 우리도 바울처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라는 감탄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불순종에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 후회하심이 없다는 말씀을 기억할 때 우리는 변치 않는 신실함 속에서 소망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삶의 어려움 가운데 계십니까? 기도가 잘 나오지 않고 말씀을 읽는 것이 오히려 버겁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상황이나 연약함이 아니라 우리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바라보십시오. 그 은혜를 붙잡을 때 우리도 결국 바울처럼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리고 마침내 이렇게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주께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신실하심 안에서 찬양하며 소망을 붙잡는 우리 길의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